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. 빨리 끝내드리는 날 빨간 날입니다. 여러분들 영어 공부하시고 푹 쉬세요. 날짜 김터갑니다. 짜잔. Sunday, November 24th, 2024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연어는요. 제일 먼저란 말이에요. 제일 먼저 어떻게 할까요? 네, 제일 먼저라는 게 뭐예요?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, 뭐 제일 먼저 뭐 먹어야 되는 것, 제일 먼저 보통 이렇게 쓰잖아요. 그래서 어떤 것이에요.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, 어떤 제일 먼저, 먼저 first, 그 다음에 것 thing. 자, the first thing, the first thing, the first thing 하면은 이게 제일 먼저예요. 그 다음에 제일 먼저 뭐뭐 해야 하는 것 이렇게 붙여서 많이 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떤 예문을 가져왔냐면 제 얘기를 그대로 가져왔어요. 제가 매일 제일 먼저 하는 일, 이게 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제가 여러분들을 제일 먼저 하는 일은요, the first thing 제가 하는 거니까 I do. 여기까지 하면 the first thing I do, 내가 하는 제일 먼저 하는 것, 여기까지 되는 거예요. 내가 제일 먼저 하는 것, 이 thing을 I do로 do가 이제 꾸며주는 거예요. 내가 매일 제일 먼저 하는 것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내가 제일 먼저 하는 것 이렇게 씁니다. 자, the first thing I do, 내가 제일 먼저 하는 거 언제 제일 먼저 하는 거예요? Every day, 매일. Every day. 자, 내가 매일 제일 먼저 하는 것은 무엇 무엇이다. 자, the first thing I do every day is, 그 다음 뭐예요? 저는 뭐냐면은, 네, 여러분들 미션도 드려야 되고 이게 유튜브가 잘 올라갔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check my phone이에요. 자, 제가 제일 먼저 매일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check my phone. 그리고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이 영상이 새벽 6시에 나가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잘 올라갔는지 항상 저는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게 제일 먼저 하는 거기 때문에 the first thing I do every day is check my phone. 다시 한 번 더. The first thing I do every day is check my phone. 제가 매일 제일 먼저 하는 것은 핸드폰을 체크하는 것이다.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이 the first thing을 이용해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이렇게 만들어 봐야지만 여러분께 됩니다. 6분 영어인 이유는 강의는 3분 내외지만 여러분들 나머지 3분을 채워 주셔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? 꼭 해보세요. 자, 내일 또 만나요. 바이바이.